범선이 형 모르는 사람도 어깨빵 하루 종일 쳐서 조져보겠습니다. Let's go let's go.
진짜 진짜 형 날라와서 폴로했어요.
바보.
A few moments later.
이상해. 예, 약간 아예 소름 돋았어.
참기는 무슨
누구세요? 누구세요? 뭐야? 아니 뭐야? 아 뭐야? 아니 왜 이래요?
몰래 카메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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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예요?
나 아는 형이야.
아는 형이야? 몇 살이죠?
형보다 한 두 살 적을걸?
아니
<laughs> 갑자기 인사를.
인사 똑바로 해요. 아니 인사 똑바로 하세요. 왜 이러세요? 아까 어깨빵을 아니, 표정이 왜 이래 이분? 어? 야 이분 표정 왜 이래?
어깨의 신이셔, 어깨의 신.
아
아, 오늘 둘이
아니야 그럼 하루 종일 따라다닌 거야 그냥 네가 너가 계속 알려준 거야?
어, 내가 동선 파악해서 미리 전달해.
왜 저러고 계속 서 있냐고 이 사람 뭐냐고
지금 어깨 어깨 출격 중이야 지금. 지금 기를 모아야 돼 지금.
그냥 이러고 서 있냐고 뭐 하시는 분이야 도대체
저런 둘이 오늘
인사 똑바로 하세요 제가 어리면요 왜 지금 나 무서워 무서워 빨리 보내 나 무서워 아니 무서워 나 보내
둘이 술 한잔 해야겠네 오늘. 아 친해졌네 벌써. 아, <laughs> 마지막 구독자 뭐야 그냥 가는 거야 좀.
저러고 가?
뭐야 우리 구독자한테 인사하고 그냥 가는데?
저러고 그냥 가는 거야? 신발도 안 신고 가려고 하는데?
뭐야 형 같이 밥.
야, 니 아는 사람이라며. 아는 형 맞아?
아 형 밥 먹고 가야지. 밥 밥은 먹고 가 형. 형 왜 가는 거야 저.
아는 형 맞아? 야, 가는데?